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심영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습니다. 유대인들과의 논쟁에서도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으로 그들이 당할수 없으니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는 누명을 씌워 공회로 데려와 신문하는데 스데반은 설교를 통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른다고 하였습니다. 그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은 그들을 보지 않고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너희가 죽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는 말을 했습니다. 많은 군중들 돌로 스데반을 치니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남기신 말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죽음의 자리에서조차도 다른 사람들의 죄를 위해 용서의 기도를 하시던 예수님. 예수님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스데반. 작은 예수로서의 길을 갔습니다. 자신의 생명까지 바쳐 전한 복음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걸 눈으로 보았습니다. 기쁨과 감사로 환한 천사의 얼굴과 같은 모습으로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스데반의 빛난 면류관 하늘에서 해같이 빛납니다.